특별히 가장 중요한 게 코코넛 오일은 뭐를 태운다? 지방을 제거하고 태운다. 자, 암덩어리는 무슨 덩어리다? 지방 덩어리고 여러분들의 배둘레임도 뱃살도 무슨 덩어리? 지방 덩어리. 자, 이번 시간에도 상당히 좀 중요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또 여러 가지 다큐를 통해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많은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건강에 대한 지표를 확실하게 잡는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모든 질병, 특별히 암이나 당뇨병이나 신장질환이나 간질환이나 대장암이나 모든 췌장 소화기 계통의 암이나 모든 그 만성질환과 중증 암의 원인이 바로 특정 암을 일으키는 특정 단백질을 발견했다고 과학, 과학자들과 암 전문가들은 이야기하는데 그 특정 단백질이 무엇인지 지난 시간에 공부하셨죠? 기억나십니까 혹시? 예, 맞습니다. 우리 서 선생님 <laughs> 열심히 하시는데요. 네, 그 학생들을 다루시면서 열심히 질문을 하셨기 때문에 선생님도 <laughs> 대답을 잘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암을 일으키는 특정 단백질 바로 아이지에프 원, insulin like growth factor 원이라고 하는 인슐린 유사 성장인자 원하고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오메가쓰리와 오메가식스와 오메가나인을 위해서 우리는 반드시 바닷물이 오염돼 있고 수은이 중독될지라도 생선을 먹어야 해요 라고 고집하시는 분들이 <laughs> 많은데 사실은 지난 시간에 암을 일으키는 특정 단백질 못지않게 지방이 범인인데 고기의 주 성분이 뭐라고 공부하셨습니까? 예, 메티오닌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암을 일으키는 특정 단백질인 어, 동물성 단백질 그리고 동물성 지방인 insulin like growth factor 원, 아이지에프 원과 메티오닌이 우리 몸의 그 많은 만성질환의 원인이 된다는 사실을 공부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몸에 그렇게 암을 유발하는 동물성 단백질과 동물성 지방 대신에 오늘 우리 몸에 특별히 이제 우리 아이들이 태어날 때 모유를 먹은 아이들과 우유를 먹은 아이들의 면역력과 생존력은 좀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유를 먹고 자란 아들은 <laughs> 엄마를, 부모를 들이받는 <laughs> 먹은 대로 몸이 꼴지어지고 먹은 대로 품성이 꼴지어지기 때문에 말을 잘 안 듣는 <laughs> 그런 경향이 많은데 모유를 먹고 자란 아이들은 모유 속에 있는 라우르산이 많아서 아이들의 면역력도 쑥쑥쑥쑥 올라가 있고 질병에 잘 노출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암을 유발하지 않고 만성질환을 유, 유, 유발하지 않는 가장 좋은 지방, 그 지방이 무엇인지 사실은 당뇨병의 범인이 당분인가요? 지방인가요? 지방입니까? 예, 조금씩 이따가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암의 주요 원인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사실은 모든 질병의 원인이, 범인이 바로 지방산이라는 것을 이제 많은 전문가들이 밝혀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암을 유발하는 지방 대신에 우리 몸에 가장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는 방법을 또 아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가장 좋은, 특별히 소화기 계통에 부담이 없이 위암이나 위를 절제했거나 또는 담낭을 절제했거나 또는 간암이나 신장암이나 모든 환자들이 담즙 없이 소화될 수 있는 가장 건강하고 담즙 없이 소화되는 유일한 기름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여기 보시는 것처럼 뭡니까? 여기 뭔 것 같으세요? 열대지방에 많은 코코넛 오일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가 코코넛 치즈도 여러분들에게 종종 드리고 또 코코넛 밀크도 만들어 드리고 뭐 이렇게 하는데, 특별히 이제 우리 간에 복수가 차신 분들 복수를 빼는데도 코코넛 오일이나 코코넛 밀크가 굉장히 빨리 그 이뇨작용을 촉진시키는 가장 좋은 이뇨제로 또 활용이 되기도 하는데요. 자, 오늘 이 그 이게 무슨 코코넛 오일과 코코넛 밀크가 우리 몸에 얼마나 중요한 성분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보기에도 <laughs> 끝내주죠. <laughs> 제가 그래서 이제 복수 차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에게 이제 코코넛 열매를 자주 먹이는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바질 코코넛 오일은 입증된 항바이러스나 항균제인 어떤 성분이 풍부하다고 되어 있습니까? 라우르산 성분, 모유 속에 들어있는, 특별히 모유가 가장 중요한 이유는 면역력을 쑥쑥 올려줄 수 있는데 그 면역력을 올리는 주 성분이 바로 라우르산입니다. 자, 그런데 이 라우르산은 현재 에이즈, 후천성 면역결핍증, 다시 말하면 면역력이 떨어져서 생기는 병인 그런 에이즈, 에이치아이브이 그 바이러스 아시죠? 그래서 이런 에이즈 치료제로 이 코코넛 오일이 사용된다고 하면 코코넛 오일에는 역으로 생각하면 뭐가 많다는 얘기일까요? 면역력을 올려주는 성분이 많기 때문에 면역력이 떨어져서 생긴 에이즈병도 치료할 수 있겠구나라고 역으로 생각하실 수 있겠죠. 자, 라우르산은 인간의 모유에서도 발견이 되는데 특별히 코코넛 밀크를 우유로 만든 영아용 조제식, 다시 말하면 이유식으로도 우유로도 모유가 나오지 않는 엄마들이 열대지방에서는 코코넛 오일로 아이들을 이렇게 키울 수 있을 정도로 훌륭한 모유 대용 식품으로 활용이 됩니다. 실제 코코넛 밀크는 모유를 구할 수 없을 때 아이들을 키우기 위해서 열대지방에서 주로 사용됩니다. 자, 그런데 이 코코넛 오일이 왜 만성질환을 치료하고 암 환자들에게 특별히 높은 온도에서 발연점이 높은, 그러니까 활성산소를 만들지 않는 그런 오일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이 잘 집중하셔서 들으시면 상당히 유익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코코넛 오일을 한번 드셔보셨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맛있죠? 네. 맛 좋은 코코넛 오일은 입맛을 만족시킬 뿐만 아니라 묵어있는 장내 배설물을 대변의 부피를 크고 부드럽게 풀어서 불쾌한 증상 없이 배출할 수 있도록 도와서 대장을 깨끗하게 해준, 어, 물질 가운데 하나가 바로 코코넛 오일이고요. 또 코코넛 오일은 우리 몸에서 강한 알카리 성분의 효과가 있어서요. 대개 암 환자들, 만성질환 환자들은 체질이 산성 체질인데 이 산성 체질을 빨리 알카리화로 중화시키는데 상당히 기여를 하는, 어, 성분이 바로 코코넛 오일 속에 있는 알카리 성분이 모든 질병을 회복하는 데 상당히 유익하다는 것입니다. 또 열대의 선물인 코코넛 오일에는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는 물질이 있어서 심장마비가 생길 때, 혈관이 막힐 때 스텐트나 바이패스를 하지 않아도 코코넛 오일 같이 혈관 확장제를 활용하시면 여러분들에게 심장질환의 위험도, 예를 들면 cardiac arrest 같은 그런 위험 사태를 예방할 수 있다는 거겠죠. 자, 코코넛 오일은 또한 지방 퇴적물에 갇힌 독소를 용해하고 제거해서 결과적으로 지방 축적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도와주는 상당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요건 여러분들이, 어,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코코넛 오일을 많이 활용하시는데요. 사실은 이 코코넛 오일을 운동선수들이 더 많이 사용합니다. 예, 아주 근육질, 스태미나를 올리기 위해서 코코넛 오일을 사용하기도 하고 불필요한 지방을 제거하는데 코코넛 오일이 상당히 중요하게 작용을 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방을 제거한다. 특별히 배둘레햄, 배에 둘레에 있는 햄, 뭔지 아시죠? 두 글자로 하면 뭘까요? 뱃살입니다. <laughs> 역시 잘 아시네요. 자, 그런데 이런 특별히 뱃살, 내장지방 이런 것들은 간 수치하고 비례하는데 이런 뱃살이나 지방을 제거하는데 무엇이 효과적으로 사용이 되더라? 코코넛 오일이 효과적으로 사용이 됩니다. 왜? 왜 이게 이렇게 중요하냐면 우리 몸에 이 지방이 축적되면 지방 조직 내에 독소를 집어넣는 메커니즘이 있기 때문에 지방이 샥샥샥샥 빨리빨리 잘 분해가 돼야 여러분들의 암 조직이 빨리빨리 줄어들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보디빌더들이나 개인 트레이너들, 운동선수와 많은 사람들이 지방을 제거하기 위해서 특별히 모델들이 코코넛 오일을 달고 살죠. 코코넛 밀크나 몸매를 유지하기 위해서. 사실 몸매가 유지된다는 것은 몸의 독소가 쌓이지 않는 식단을 가지고 몸을 관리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런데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코코넛 오일을 먹어야 되는 이유. 자, 코코넛 오일은 특별히 약하고 손상된 소화기관에서도 쉽게 소화가 됩니다. 어떻게 소화가 되냐면 담즙의 도움 없이 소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기름이 있는데 그 기름이 올리브유일까요?
예, 아보카도일까요? 코코넛 오일은 담즙의 도움 없이 소화되는 유일한 기름으로 담낭을 제거하신 분들, 담낭 절제술 하신 분들에게 상당히 유익한 오일이 바로 코코넛 오일입니다. 흡수가 잘 되고, 코코넛 오일은 특별히 크론병, 이 궤양성 대장염, 과민성 대장증후군 같은 대부분 소화장애가 있는 분들에게 코코넛 오일은 어, 어떤 담즙의 도움 없이 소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어, 소화기 계통의 질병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 코코넛 오일은 굉장히 중요한 치료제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코코넛 오일은 세포막을 통과하기 위해서 어떤 효소나 이동체도 필요가 없고, 일단 세포 내부에 도달이 되면 바로 에너지원으로 전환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과일식을 주로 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하루에 소화시키는 데 쓰는 에너지가 삼분의 일 이상이 되는데, 과일은 단당류라 소화시키는 데 에너지를 쓰지 않으니까 그 에너지가 어디로 전환이 될까요? 소화시키는 데 에너지를 쓰지 않으면 그 에너지가 어디로 전환될까요? 치료 에너지로 전환이 되겠죠. 그래서 중증이시고 소화력이 약하신 분들일수록 많이 드시면 치료가 될까요? 안 될까요? 소화시키는 데 에너지를 다 써버리면 치료하는 데 쓸 에너지가 없는 것입니다. 담즙의 도움 없이 소화시킬 수 있는 코코넛 오일은 세포에 도달하면 바로 에너지원으로 전환이 되기 때문에 특별히 여러분들 같이 만성질환이나 중증질환 환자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지방 공급원으로 활용이 되어지면 여러분들에게 유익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포가 코코넛을 쉽게 구할 수 있는 에너지원으로 환원되는 것입니다. 자, 코코넛 오일은 특별히 어린이나 노인분들에게 유용하고 가장 건강하고 가장 안전한 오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개는 기름 중에 가장 안전한 오일 하면 여러분들은 뭐부터 떠오르세요? 올리브 오일. 예, 올리브 오일도 염증을 가진 위나 장이나 폐나 염증성 질환을 가진 분들에게 올리브 열매는 매 끼니마다 드시면 가장 그 유력한 건강계획자인 엘렌 화이트는 매 끼니마다 올리브 열매를 먹을 수 있다면 염증을 가진 위나 장기와 같은 그런 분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치료제가 되고, 또 배변작용을 원활하게 하기 때문에 대장의 염증을 유발하지 않아서 모든 질병의 치료가 어디에서부터 시작이 돼야 돼요? 대장에서부터 시작이 되어야 되는데, 그러한 모든 어, 질병을 치료할 수 있는 그 시작이 되는 기름이 물론 올리브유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올리브유 못지않게 코코넛 오일은 가열해도, 가열해도 산화가 되지 않는 유일한 기름입니다. 가열해도 산화되지 않는 기름. 그래서 이걸 이제 식용으로 많이들 활용을 하시는데요. 그러면 얼마만큼 코코넛 오일을 먹으면 되나요? 하고 댓글을 다시는 분 중에 정우성님이라고 계시는데요. 그 얼굴도 보니까 정우성님 얼굴이더라고요. <laughs> 네, 아주 재밌는 분이신데요. 어, 댓글에 이제 물어보시기를 하루에 얼마 정도의 어, 코코넛 오일을 먹어야 합니까? 라고 질문하셨는데, 평균적인 성인은 하루 식단에 약 삼 점 오 큰술, 삼 점 오 큰술의 코코넛 오일을 평균적으로 하루에 성인은 일반적으로 드셔도 되는데, 요렇게만 해도 여러분을 뚱뚱하게 만들지 않지만 효모 분해 효소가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 때까지는, 특별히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오일로 이렇게 가열해서 용매에 압착해 놓은 기름보다는 들깨, 아마씨, 너트는 너트대로, 씨앗은 씨앗대로 그대로 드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적은 용량으로 시작하시는 게 좋고요. 코코넛 오일을 섭취하는 것 말고 피부에, 사실은 제가 이제 피부에 바르는 쉽게 말하면 로션 같은 그런 것들을 저는 죄다 다 코코넛으로 씁니다. 제가 원체 코코넛 향을 좋아하는 데다가 예, 코코넛의 이런 좋은 성분을 알기 때문에 전 코코넛을 많이 쓰, 쓰는데요. 코코넛 오일을 섭취하는 것 말고도 피부에 발라주면 햇빛에 탈 때 번아웃 되지 않겠죠? 그 다음에 건조하거나 햇빛이 건조해서 각질이 일어나고 이럴 때도 코코넛 오일을 활용하시면 굉장히 면역력도 올라가고 안전하고 찰과상이나 해로운 세균으로부터, 해충으로부터 보호해주는 성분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코코넛 오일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발연점을 한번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대개 발연점은 뭡니까, 여러분? 발연점. 발연점이 뭔지 혹시 이해하십니까? 발연점. 기름을 가열할 때 그때 어때요? 연기가, 표면에서 연기가 발생하는 온도를 일컬어 발연점이라고 하는데요. 대개 여러분들이 요리하실 때, 어, 어떻게 사용하십니까? 발연점이 낮은 애들은 주로 어떤 용도로 사용하세요? 주로? 발연점이, 예를 들면 올리브오일, 엑스트라 버진의 올리브오일 같은 경우 발연점이 가장 낮은데요. 백육십 도씨, 정제된 건 이백사십 도 정도. 발연점이 낮은 것은, 발연점이 높은 것은 주로 구이나 튀김용으로 많이 쓰시고, 발연점이 낮은 애들은 활성산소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굽거나 튀길 때 그래서 주로 샐러드용으로 많이 하시죠. 아마 주부님들은 이렇게 활용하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발연점의 온도를 짚고 넘어가시면, 아, 내가 이런, 물론 이제 지방을 태워서 쓰시는 건 좋지가 않습니다. 활성산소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암이 유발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가급적이면 튀기는 거나 이런 것들을 자제해서 드시면 되겠고요. 로푸드 요리로 드시면 좋겠죠. 자, 그래서 올리브오일 엑스트라 버진은 백육십 도, 또 정제된 건 이백사십 도, 아보카도 오일 비정제는 이백오십 도, 아보카도 오일 정제된 애는 이백칠십 도. 자, 발연점이 가장 높은 애들은 주로 어떤 용도로 쓰죠? 구이나 튀김용으로 많이 썼다고 했죠. 자, 코코넛 오일 비정제된 거는 백팔십 도 정도, 코코넛 오일 정제된 거는 주로 이백삼십 도 정도. 그래서 얘는 발연점이 물론 아보카도보다는 낮지만 코코넛 오일은 가열해도 산화가 되지 않는 유일한 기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코코넛 오일을 활용하시면 참 도움이 되겠고요. 까놀라는 이백사십 도, 포도씨 오일 정제된 애는 이백오십 도, 해바라기씨 오일 정제된 거 이백삼십 도, 콩기름 정제된 애는 이백삼십 도, 참기름 비정제 백육십, 참기름 정제는 이백십 도, 들기름 비정제 백육십, 들기름 정제 이백십 도.
그래서 하늘마을에 와보니까 여러분들에게 가급적이면 저희가 기름을 기름 형태로 가열해서 용매 압착해서 드리지 아니하고 주로 어떻게 드리든가요? 아침마다 여러분들이 콩물 드실 때 뭐 드시죠? 아마씨하고 들깨를 어떻게 드세요? 예, 노벨상 수상자로 일곱 번이나 버드윅 박사가 지명됐던 이유는 바로 그 유명한 버드윅 프로토콜 때문입니다. 버드윅 식단의 주요 핵심이 뭐냐면 아마씨로, 염증 잡는 치료제인 아마씨로 난소암, 자궁암, 유방암 같은 부인병 종양 억제에 가장 특효약인 아마씨를 활용해서 염증을 다스리죠. 그래서 모든 암 환자에게 이 염증이 있을 때 아메바처럼 이 아마씨가 들어가면 확 황단백질하고 특별히 뭐 두유나 콩물처럼 이렇게 콩물이나 뭐 너트밀크 같이 황단백질과 아마씨가 결합될 때 염증 수치를 팍팍 줄여줄 수 있는 중요한 치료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 끼니마다 이런 음, 너트나 씨앗 종류들을 활용하시는데 가급적이면 기름 형태로 드시지 않는 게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자, 코코넛 오일이 그런데 많은 경우에 이제 의견이 분분합니다. 코코넛 오일이 최고의 기름인 건 알겠는데 많은 사람들이 포화지방이기 때문에 코코넛 오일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지 않습니까? 라고 이제 여러 군데에서 이제 학자들의 의견이 많기 때문에 혼란스러울 수 있지만, 그러나 코코넛 오일의 중쇄지방산은, 요거 잘 보세요. 코코넛 오일의 중쇄지방산은 체지방으로 축적이 되지 않고 몸에 지방으로 남지 않고 에너지원으로 즉각적으로 변환돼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몇이라고요? 백이라고요? 자, 콜레스테롤 수치 몇? 제로입니다. 자, 또 모유 속에 면역력을 높여주는 라우르산 성분이 많기 때문에 혈관이 막히는 것을 바이패스나 스텐트를 한 분들에게도 심지어는 코코넛 오일은 혈관에 있는 독소들을 제거해주는 콜레스테롤 제로 혈관 질환의 효과적인 기름입니다. 그런데 왜 코코넛 오일에 대해서 이런 부정적인 견해가 많은가? 바로 팜유 때문입니다. 코코넛 오일을 사용할 때 반드시 이 팜유는 활성산소를 높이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주는 포화지방 함량이 높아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는 팜유하고 섞인 코코넛 오일은 안 드시는 이만 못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 나오는 것처럼 medium chain tri, triglyceride라고 하는 중쇄지방산 요거만으로 된, 다시 말하면 백 퍼센트 코코넛 오일을 사용하지 않으시면 안 드시는 이만 못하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시죠? 코코넛 오일에 대해서 오해하시는 분들은 이번 시간에 좀 잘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코코넛 오일을 사용할 때는 반드시 활성산소를 높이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는 팜유가 섞이지 않은 백 퍼센트 코코넛 오일 엠씨티, medium chain triglyceride, 엠씨티 오일을 반드시 사용하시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건강에 효과적인 오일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엠씨티 오일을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지방을 태우는 오일.
자, 여러분들의 암을 분해해보면 뭐, 무슨 덩어리인 줄 아세요? 지방 덩어리입니다. 자, 암세포를 분해하면 한마디로 무슨 덩어리? 지방 덩어리, 동물성 단백질 덩어리. 자, 그러면 그 지방을 태워주면 암세포가 줄어들까요? 자, 지방을 태우게 되면 염증 수치 줄어들까요? 종양 줄어들까요? 도움이 될까요? 자, 지방을 태우는 오일로 알려진 이 중쇄지방산만 추출해낸 오일, 다시 말하면 코코넛오일 백 퍼센트만 추출한 이러한 중쇄지방산만 추출한 오일은 일반 지방보다 탄소의 길이가 짧아서 체내에서 흡수율이 훨씬 좋고 담즙 분비 없이 흡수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건강에 유익이 되고 지방을 태워주기 때문에 독소가 빨리 줄어든다는 결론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저와 함께 여러분들이 이제 어, 코코넛 오일은 어떤 뭐가 없이 흡수될 수 있다고 배우셨습니까? 예, 담즙 분비 없이 바로 즉각적으로 에너지원으로 전환될 수 있고, 자, 코코넛 오일을 먹어야 되는 이유 저한테 한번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그래서 담낭을 제거하신 분들도 얼마든지 담즙 분비 없이 흡수시킬 수 있기 때문에 코코넛 오일을 드실 수가 있고요. 특별히 여러분들처럼 면역력이 없는 분들에게 코코넛 오일에는 어떤 성분이 있을까요? 예, 오, 여기 모범생들만 계십니다. 라우르산 성분이 많기 때문에 어, 코코넛 오일을 드시면 면역력이 쑥쑥, 림프구 쑥쑥, 암세포 빨리 없어지겠죠. 예, 자, 그래서 코코넛 오일이 우리 몸에 이렇게 유익하다는 거. 그런데 주의사항이 있는데 팜유가 섞인 코코넛 오일은 드시는 게 좋을까요? 안 드시는 이만 못할까요? 안 드시는 이만 못합니다. 자, 그러면 코코넛 오일을 드실 때는 반드시 어떤 걸 드시는 게 좋아요? 백 퍼센트면 다시 말하면 엠씨티는 중쇄지방산, 백 퍼센트 중쇄지방산만 있는 코코넛 오일을 드시는 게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가장 중요한 게 코코넛 오일은 뭐를 태운다? 지방을 제거하고 태운다. 자, 암덩어리는 무슨 덩어리다? 지방 덩어리고 여러분들의 배둘레임도 뱃살도 무슨 덩어리? 지방 덩어리. 자, 그러면 그걸 분해하려면 뭘 드시는 게 좋겠다? 코코넛오일, 엠씨티 오일을 드시면 여러분들 건강에 유익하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면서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면 건강에 유익을 얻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